쪽으로 인원을 좀 더 투자했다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자기장 바뀝니다.
네, 그럼 예, 그렇게 되면 저 백업 흐름 때문에 아프리카 프릭스가 담원기아 빈 선수가 먹고 있던 저 집을 빼앗게 되면은 그냥 집이 날아가요.
네, 그 타이밍을 엿볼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자, 자, 담원기아는 집으로 돌아가나요?
집에서 예,
베이스 캠프를 뺏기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생각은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어쨌든 젠지가 쳐들어온 건 알고 있지만 저 수비 위치 나쁘지가 않거든요.
음, 네. 자, 결국 더 젠지를 견제하기보다는 왕관집으로 들어갑니다.
네, 지금 담원기아 완급 조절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언급해 주셨던 그 팀들이 좀 남아있긴 한데 기블리만 이제 서클 안으로 진입을 하면 되는데 쉽진 않아 보이는데요.
네,
다행인 것은 외곽에 있었던 에이티를 일단 좀 전멸시키면서 본인들이 뒤를 좀 깨끗하게 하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건데 역시나 뚫어 나가야 되는 곳이 많다 보니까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네. 어, 이거 문 깨고 수류탄인 것 같은데요?
자, 수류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나요? 자, 렘바가 자리 잡고 있는데 외곽으로 빠져나왔어요. 자,
아, 이엠텍 누울 수 있는 자리 공략하는 거 보세요, 젠지도.
오, 기블리도 왔어요.
자, 피오의 화염병도 있습니다.
네. 자, 매드클랜이 있는 예배당 쪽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저.
아, 고지대에서 찍어 누르려고 하고 있는 젠지입니다. 이노닉스가 헤이를 눕혔어요.
차곡차곡 그냥 한 겹씩 여기서 계속해서 껍질을 벗겨가면서 젠지 공략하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길 건너에 기블리가 또 있습니다.
기블리와 젠지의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나와이 스포츠는 당장에 그 위치에서 나와서 적극적으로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추가 기절로가 올라와야 움직일 수 있거든요. 어!
아, 이노닉스 오늘
아!
자,
이번 매치 폭주 기관차예요.
그래서 기블리 스포츠가 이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유일하게 좀 해낼 수 있는 매치거든요.
자, 그리고 피오가 올라와서 피오가 올라와 있는데 먼저 기절시켰어요, 람부!
피오가 어! 라브!
자, 하지만 아수라가
아수라
아니 진짜 아수라 그리고
람부를 기절시켰고요.
이노닉스도 그런데
이노닉스!
아, 탄이
와레바!
아, 탄이 떨어졌어요.
모자랐어요.
그리고
아, 기블리의 승리!
야, 기블리! 자, 그리고 담원기아도 멈추지 말아야죠. 지금 상처 입은 그 기블리의 상처를 후벼 파야 됩니다.
맞습니다.
후보, 후벼 파기 위해서 로키와 막내가 와주고 있어요.
창고 쪽에서 위쪽으로 차량 한 대 가지고 나간 거 아프리카 프릭스 그 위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담원기아가 이쪽에 투자하러 나왔어요.
아, 막내 샷이 들어갑니다.
너!
렘바 기절.
자, 아직까지 다나와 e스포츠는 고개를 낼 수 없습니다.
음, 그 매드클랜도 어쨌든 수비가 용이한 예배당을 먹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력을 잘 지키고 있거든요.
자,
이전 매치와 똑같은 패턴입니다.
자, 그런데 매드클랜 근처에 지엑스가 있습니다.
지엑스가 들어오긴 했거든요. 하지만 또 인원이 한 명 잘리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 정보를 잘 알고 있고, 중요한 건 기블리 스포츠가 위쪽에서 아래쪽에서 찍어 누르는 이 구도를 버틸 수 있느냐예요.
그렇습니다. 능선에서 계속해서 넘나들면서 힘싸움, 정말 재밌는 자기장이거든요, 이게.
네. 자, 렘바를 잃긴 했지만 삼 인 유지인데 근처에 또 다나와도 있고요.
네, 물론 기블리 입장에선 지금이 지옥입니다.
제, 굉장히 재미없어요.
생지옥이에요. 네.
너무 고통스러워요.
자, 자기장 더 바뀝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중점은 자기장이 예배당 쪽으로 쏠리면 매드클랜이 지엑스의 그 러쉬를 방어해야 돼요. 예, 예배당이 살짝 걸리긴 했는데
어.
네.
어쨌든 지엑스가 코앞에 있다 보니까 무조건 이걸 한번 방비를 하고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가 그 안쪽의 구도를 활용해주면서 본인들이 in circle 할 수 있는 각을 어떻게 보느냐. 이 신경전이 이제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사 인 유지 중입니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담원기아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자기장과 멀기 때문에, 예, in circle과 멀기 때문에 최대한 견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본인이 나중에 저 다나와 e스포츠의 저 능선 쪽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예, 지금 처리해야 될 건 아프리카 프릭스예요. 다른 팀들 볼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빈이 계속해서 아프리카 프릭스 쪽으로 견제를 해주고 있었고요. 언더까지 견제에 합류하려고 합니다.
예, 본인들이 in circle과 가깝다는 이점을 최대한 이용해야 돼요.
자, 지엑스가 연막길 펼쳐주면서 뚫으러 갑니다.
음, 그쵸. 빈이 계속해서 아프리카 프릭스 못 오도록 견제를 해주고 있고 지엑스는 여기서 예, 우회할 수 있는 경로가 없습니다. 무조건 들이박아야 돼요.
승부 봐야죠.
자, 수류탄 하나 더 갖고 있는 이엔드. 아, 철조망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 타이밍에 과감하게 진입할 수밖에 없는 지이엑스의 흐름을 아프리카 프릭스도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틈을 틈타서 움직이고 있고요.
어?
아!
와, 쩐나네 수류탄!
쩐난! 자, 포문을 여는데요, 지엑스!
그렇죠. 자, 물자 좀 많이 있을 텐데요. 한 명이 부족한 상태에서 발 밑에 불 붙었습니다.
Two tap이 중요합니다. Two tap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엔드 확kill 났어요.
네, 여기서 빠져있는데 계속 흔들어주는 플레이를 해줘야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걸 최대한 저지할 수 있거든요.
아, 연막탄이 다 가려져
아, 세비오!
아, 세비어.
있어서. 자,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 출발했어요.
네.
담원기아가 이제 자리 만들 때.
자, 차량 한 대로 오나요?
자, 미니버스로
아,
네, 한
오는데요.
미니버스에 지금
대밖에 없어요. 한 대밖에 없어요.
이거 떨궈줘야 되는데.
한가위
자,
어, 이거
대명절인가요?
<laughs>
아무도 못 떨궜어요.
네, 명절 버스예요.
그, 네, 그 누구도 이쪽을 바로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아프리카 프릭스는 기회를 잘 만들어냈죠.
와, 명, 이 미니버스에 네 명이 타서 안착했습니다. 아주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요.
자, 그리고 지엑스는 매드클랜 쪽을 정리할 수 있는 구도를 거의 완성시켰습니다.
야!
아, 매드클랜 정리되네요.
네, 지, 지금 지엑스의 예배당 쪽이 살짝 걸렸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 자체가 남아있죠.
자, 다크네이션 게이밍의 화이트 한 명.
오? 오, 이거 진짜 스스로 만들어낸 기회거든요?
네.
자, 생지옥을 벗어나서 이젠 천국으로!
자, 웰컴 수류탄!
네, 상대는 고쿨입니다.
기블리!
고크리!
내렸어요.
여기서!
내렸어요.
세비요!
앞쪽에서
와,
와!
기블리!
만들어냈어요.
기분이 스포츠!
고쿨이 맞춰 기절.
스피어가, 스피어가 뚫어냈어요!
네. 자, 자, 이러면 삼 인 유지.
창으로 푹 찔러서! 그리고 스피어 이동수!
그리고 마무리! 오!
와, 확킬만 냈습니다.
맞은편에 오픈 필드였는데, 아, 네, 확킬을 냈으면 저쪽 위쪽까지 단숨에 올라갈 수
다나와가 견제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음.
있었어요.
자, 미니버스 쪽으로 로키가 접근했거든요.
그래도 이쪽으로 넘어와서 공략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숨 쉴 수 있는 팀이 좀 생겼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이거 로키 조커 카드예요.
네.
네, 아프리카 프릭스가 아래쪽으로 돌거나 위쪽으로 다시 한번 회전을 했을 때 끝까지 한번 방해를 해주기 위해서.
음.
자, 히카리 아프리카도 좀 지엑스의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차피 지엑스의 위치가 빠질 거라서 이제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지엑스를 공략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로키가 어떤 움직임을 취하느냐.
음, 아, 이게 수류탄이 하나가 없나요? 고각 수류탄 잡은 거 아니에요?
아, 기절 쩐난 언더 기절?
그죠?
한시아가 언더를 기절시켰습니다.
네. 근데 확키를 아직까지 내기에는 어려운 영역이거든요.
음.
자, 아직 로키가 살아있...
아, 이거
아.
그런데 코앞에서 와.
막내도 위험합니다. 자, 빈의 백업샷.
네. 빨리 살리면서 해야 됩니다. 와, 로키!
자, 로키!
일단 한 명 끊어내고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겠다.
네.
담원 기아, 이거 절대로 놓칠 수 없는 천금 같은 기회입니다.
자, 자, 올 수 있는 위치에 화염병 뿌려주면서 회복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고각 수류탄. 오! 데미지 들어왔지만 기절하지 않은 로키입니다.
이게 다행인 것은 아프리카 프릭스가 움직일 수 없다는 게 천만다행인 거죠.
네.
하나 더 와요!
자, 그래도 살렸어요. 어, 네.
아, 그리고 담원, 담원 기아 뒤쪽에 다나와 e스포츠가 천천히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숨고르기 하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기블리가 왼쪽에 들어서고 있는 그런 찰나라서 예, 빈 선수 잘라내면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아, 지엑스는 너무 어렵습니다.
네, 빈 선수 들어올 수 있나요? 담원 기아?
자, 빈이 다나와 쪽에 대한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세스가 로키를 기절시켰어요.
아, 이번엔 센스가?
네, 언더가 마무리 지어주면서. 아, 이거 살릴 수 있을까요? 세비어 기절. 차량이 있네요.
자, 빈 들어올 수 있나요? 여기서 끊기면 난리 납니다.
음, 다나와이 스포츠도
자, 수류탄 하나. 오, 데미지. 자, 지엑스 마무리.
자, 빈 들어온데 성공. 그리고 다나와 e스포츠 이제는 숨고르기를 멈추고 이제 타격에 나섭니다.
자, 에이유지 들고선 서울이 뒤통수 치러 옵니다. 그 사이에 기블리가 또 다나와의 뒤통수 치러 오고요.
아, 쉽지 않아요. 아프리카 프릭스를 한 명도 못 떨거나 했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동할 때 하, 세 명이나 남았어요.
네.
예.
자, 반대편 인지할 수 있을까요? 서울이 지금 거리까지 왔거든요.
양각입니다.
이거 빈의 위치를 읽었어요.
담원 기아 위험해요.
네. 수류탄 던져, 던져주고.
이동하는 거 계산해서? 와!
오!
근데 이거 다나와이 스포츠가 생각 잘해야 되는 게 뒤쪽에서 기블리 스포츠가 치고 들어오는 거 계속 계산해야 됩니다.
네.
어느 한쪽에 힘을 딱 실어줬을 때 뒤가 열리면 순식간에 기세가 넘어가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살루트와 윤종이 아직까지 남아주는 셈이 됐죠.
자, 지금 가운데 그 자그마한 동산을 기준으로 세 팀의, 아, 네 팀의 구도가 완성됐습니다.
진짜 진귀한 자기장이 나왔어요. 대회에서 잘 안 나오는 자기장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여덟 번째 자기장.
오, 이 빗면을 돌아라 아프리카 프릭스!
오, 네.
담원기아는 막아내야 되고 다나와는 기블리의 전진 자체를 좀 막아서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지금 막아내야 되는 팀이 딱 확정적으로 정해졌어요.
맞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는 담원기아, 다나와는 기블리.
네. 음. 그리고 기블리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한 번 더 돌아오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양쪽으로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 절벽 지형을 아프리카 프릭스가 세 명의 인원으로 뚫어낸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기블리 쪽으로 회전을 해버리게 되면 담원기아에게 다시 한번 찬스가 옵니다.
네.
어, 에도가 서울을 기절시켰어요.
어!
확킬!
와, 이러면은 얘기가 진짜 달라져요.
자, 다나와의 뒤통수 싸늘하죠?
자, 음.
담원 기아 쪽으로 확 웃어주는데요.
자, 아프리카 프릭스 선택해야 됩니다. 절벽 쪽에 담원기아냐, 아니면 오픈 필드에 기블리 e스포츠냐?
아, 스피어 살루트를 기절시켰어요.
어, 이거 보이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정말 오랜만이지만 기블리 스포츠가 하고 싶은 모든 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나 지금 타이밍.
쓸어버립니다.
네.
쓸어버립니다!
아, 다나와 정리.
자, 아프리카 프릭스가 넘어오는 거 지금 계산하고 있어야 됩니다. 기블리 스포츠.
기블리 십이 킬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경사면에서 라인 싸움이 될 것 같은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죠?
이거 아, 능선전도 또 나오나요? 그러니까 결국 이 구도에서의 또 담원기아가 우는 장면이 나오면 이거는 진짜 힘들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기블리도 어느새 오십칠 킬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쨌든 이런 후반 집중력 자체만으로도 기블리가 한번 큰 사건을 만들어낸 그런 팀이기 때문에 에이유지까지 가져왔어요.
서울에 남겨진 유산입니다.
네.
담원기아나 기블리가 치킨을 가져가게 되면 순식간에 삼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야, 이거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도 치킨 한 마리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 더 간절하게 이 마지막 점자기장을 준비할 겁니다.
음. 자, 그래서 먼저 아, 먼저 건드린 거 약간 고민이 되죠?
어?
음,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담원기아에게 넘어가게 되고, 예, 기블리가 심리적으로 양각 사이즈긴 한데,
네. 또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 양쪽에서 투척물로 기절을 시킬 수 있으면 담원기아가 정리하러 갈 수도 있어요. 네, 그걸 유도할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자, 언제 출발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킬 로그 뜨자마자 바로 질주하는 건 약간 무리수가 될 수 있어요. 한 팀 끝나고 나서 그, 그 다음에 건드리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아, 담원기아 현명해요.
와, 네.
담원기아는 알고 있어요. 두 팀이 싸우길 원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둘이 싸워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네, 담원기아 이거 이 오십칠 킬이라서 순식간에 삼 위 위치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죠. 아, 왼쪽에 왼쪽 이제이 접근하고 있거든요.
어, 이제이가 중요한데 이제이 중요한데요.
아,
아, 이제이
이제이.
이제이가 먼저 람보를 기절시켰어요.
승부사예요.
자, 상처 입지 않고 한 명 눕혔습니다.
승부사입니다. 네.
자, 이러면 기블리 두 명.
스피어의 에이유지 창이 이제이에게 꽂힐지.
아, 수류탄 길어요.
자, 한 번 더 숨 고르고 화염병
화염병 둘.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움직여라, 발소리 내라.
네. 화염병.
와, 몸에 붙었어.
아!
이거 기절, 이거 기절이에요.
몸에 맞았어요.
이거
와!
몸에
기절이잖아요.
이거 기절
이거
맞았어요.
아닌가요? 기...
기절이죠.
아, 따가워. 아, 뜨거워.
아, 한 틱
우와.
어, 진짜 한 팀.
버텼습니다.
체력 사 남았었습니다.
오!
자.
발소리 내라고 하니까 와, 여기서
아, 엎드렸는데
와,
이제이!
이제이.
이제이! 와, 이제이 카레!
와, 이제이.
아프리카 프릭스!
설마 사 대 삼 싸움 또 나오나요?
사 대 삼이에요. 사 대 삼.
다시 한번 사 대
네!
근데 수류탄 있어요.
삼!
막내 수류탄.
자, 담원기아는 아프리카, 아!
아, 미리 기절시켰고요.
아핀! 확인!
자, 빨라요. 확킬 찍는 것도 빠릅니다.
네, 사 대 이 잠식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왼쪽으로 돌아주면 되죠.
자, 아프리카 프릭스 두 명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아,
막내!
싸움이에요.
막내.
야, 진짜 여기까지!
야! 담원 기아!
담원기아!
오킬 치킨 가져가면서 순식간에 삼 위로 올라갑니다.
아, 여러.